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침인데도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생각날 정도로 찜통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찜통더위를 시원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오늘부터 목요일까지 커피데이 특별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2시부터 4시까지 2시간 동안 진행되는 커피데이 행사에 많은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 우리 몸을 시원하게 해준다면 우리의 영혼을 시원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면서 우리의 영혼을 시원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18편 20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8편 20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또한 나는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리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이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아멘.
네, 이 18편은 구원의 하나님을 증언하는 내용입니다. 18편의 두 번째 단락에는 구원의 이유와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고백은 여호와 하나님의 다양한 모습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세 부분으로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첫 번째로 여호와께서는 갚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갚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표현은 구원의 이유를 고백하는 다윗의 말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구원은 의에 대해서는 반드시 갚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26절부터 29절에 소개된 하나님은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시는 분임을 똑똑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을 감찰하시고 우리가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분이시죠. 두 번째로 여호와께서는 밝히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의 등불을 밝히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빛의 은유는 크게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생명이고 다른 하나는 지혜입니다. 그러므로 빛을 밝히신다라고 하는 것은 한편으로는 생명의 삶을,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지혜의 삶을 살게 하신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과 지혜를 주심으로 우리의 어둠을 밝혀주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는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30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피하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뢰하는 행위죠. 자기 존재의 토대가 되는 구원이 다른 곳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그 구원의 반석을 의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당신을 의뢰하는 자들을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자들의 방패가 되시고 구원이 되십니다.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밝히시는 하나님, 의인의 행동을 갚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의를 따라 상 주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 길을 인도하시고 밝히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